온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생명의 주가 되신 하나님 아버지, 죄악으로 물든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어 온갖 고난과 고통을 당하시며 살찢고 피 흘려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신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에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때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의 사랑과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이웃에게 아픈 상처를 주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들의 삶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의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이 세상에 나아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 년 한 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도 주님의 풍성한 은혜로 늘샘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 사랑 안에서 교제하며 주님의 몸된 늘샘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우리 늘샘교회가 말씀을 더욱 사모하며 예배에 모이기를 힘쓰며 지역사회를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좋은 소문난 교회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늘샘교회 각 기관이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천이십사 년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꿈과 소망을 가지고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들고 단위에 서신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사 말씀의 능력이 칠배나 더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고 늘샘교회를 아름답게 가꾸어가고 섬기는 데 부족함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받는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불을 내려 주셔서 은혜 충만한 귀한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바라옵기는 원치 않는 병마로 육신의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사 주님의 치유의 손, 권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구약성경 여호수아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서 제칠 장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사이에 있는 말씀, 일 절에서 십오 절 한 절씩 이 아침 우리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벧엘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에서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므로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 뽑히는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그, 족, 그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어, 오늘 아침에도 어, 송구영신 특별 새벽기도 이 자리에 에, 나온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그리고 어, 온라인으로 또 이 새벽기도에 참여하는 자, 아, 또 어, 참여하고 싶지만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여하지 못하는 우리 늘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목적지까지 가는데 치명적인 방해 요소, 치명적인 방해 요소들, 방해 요소가 무엇인가, 또 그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것을 제거하는 이런 믿음, 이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지금 곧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을 살아가게 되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시작해서 목적지까지 가게 되는데, 목적지까지 가는데 우리 신앙생활, 우리 삶, 또 우리 인생에 방해 요소들이 얼마든지 있다고요. 방해 요소들이. 그것을 우리가 알고 지혜롭게 대처하고 그것을 제거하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그들에게 가장 고통스럽고 그들이 그들이 이 실패할 수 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장애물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아이성이었습니다. 아이성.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아이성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 어, 점령했습니다. 여리고성을 극복해서 가나안, 이제 가나안 눈앞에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눈앞에 있는 장애물은 뭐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네. 여리고성, 그 견고한 여리고성, 네. 그 여리고성 때문에 그들이 이 사십 년 전에 여리고를 정탐한 정탐꾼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의 정탐꾼의 그 이야기를 듣고, 믿음 없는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돌아서서, 돌아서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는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 여리고를 정복한 거예요. 여리고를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여리고를 정복한 거예요. 그러니 그들 눈앞에 뭐 보이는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잘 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잘 될 때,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돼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를 정복하니까 이제는 뭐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 앞에. 사실 뭐 그들이 힘이 있어서 여리고를 정복했습니까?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고 여리고를 정복하게 한 것이지. 예? 그렇다면은 그들 앞에 어떤 문제가 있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들은 자기들이 마치 한 것으로 착각하고 그냥 자기들이 다 하려고 하는 이런 교만을 가진 거예요. 그들 앞에 여리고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장애물이죠. 그러나 눈알로 보이는 장애물이었습니다. 여, 어, 아이성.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은 십분의 일, 백분의 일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이성을 보고, 아이고 그것은 누워서 떡먹기입니다. 그것은 한 이삼천 명만 데리고 올라가도 그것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생각하고 삼천 명을 데리고 올라갔다. 삼천 명. 그런데 거기서 참담하게 패하는 거예요. 거기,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들이 쫓겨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물같이 녹았다 그래요. 정신을 잃은 거예요. 그 보잘것없는 여리고성 앞에서 치명적인 그런 패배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 여리고성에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어려움을, 그런 실패를, 그런 고통을 당했나? 이 여리고성의 그 여리고 여리고성에서 그들이 그런 일을 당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아간이었습니다. 아간. 네. 아간.
아간이 여리고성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을, 물건을 가지고 다 제거하라, 다 제거하라 그랬는데 제거하지 못하고 욕심이 나서 어, 그것을 숨겨둔 죄의 어떤 뿌리를 그대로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하나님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이 교만기가 발생, 발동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이었습니다. 교만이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보이지 않는 여리고였습니다. 여리고를 유발을 시키는 그런 원인이었습니다. 아간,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리고 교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는데 치명적인 그런 장애물, 방해 요소였습니다. 이것이 아이성이었습니다. 아이성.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아이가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아이성이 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아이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아이성이 있습니다. 아이성, 성경 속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아이성 때문에 넘어지는 일, 그것 때문에 그들이 큰 어려움을, 큰 고통, 불행을 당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아이성이 있었습니다. 다윗성, 다윗에게도, 다윗에게 아이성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또 성경 속에 위대한 사람들 가운데 아이성, 많이, 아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에스더서에 보면은 에스더, 어, 거기에 에, 메데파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포로로, 포로로 붙잡혀 갔습니다. 포로로 붙잡혀 가서 포로 생활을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포로 생활을 하는데, 그런데 포로로 붙잡혀 온 포로 중에 자기 동족 에스더가 그 나라의 왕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포로로 붙잡혀 온 자기 동족 가운데 에스더라는 처녀가 그 나라의 왕의 왕비가 된 거예요. 그러니 모든 유대인들이 이제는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전보다는 나아질 거야. 우리 동족인 에스더가 왕의 왕비가 되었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들에게 아이가 있었습니다. 하만이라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만. 하만이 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굽신굽신 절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그 미워서 모르드개, 모르드개를 목을 잘라서 장대에 매달고, 그리고 모르드개의 동족인 유대민족을 다 멸절시키려는 이런 무서운 흉계. 예, 여러분, 인간, 인간이 자신의 어떤 감정에 좀 걸리면은요, 그 감정에 사로잡히면 별의별 짓을 다 하려고 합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이 모르드개를 그렇게 죽일, 또 모르드개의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멸절시킬 그런 죄가 아니었어요. 그건 자신의 자존심, 자신의 감정이었습니다. 자신의 감정 때문에 하, 하만이 모르드개를 목을 잘라서 장대에 매달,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신을 과시하려고. 에스더가 왕비가 되어서 유대민족이 그렇게 좋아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만이 그런 흉계를 꾸미고 있는 거예요. 자신, 자신의 위치를, 지위를 과시하고 자신의 자존심을 내세우고 하기 위해서 모르드개를 죽이고, 그리고 모르드개 동족인 유대민족을 멸절시키려고 하는 이런 무서운 계획을 꾸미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유대민족들에게는 아이였습니다. 아이. 우리들에게도 이 아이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가는 길에 그들에게 치명적인 고통을 준 것이 아이성이었습니다. 아이성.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무엇이 아이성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경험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아간, 그리고 교만이었습니다. 교만. 한, 한 가지로 말한다면 교만이었습니다. 교만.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과 교만이었습니다. 욕심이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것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욕심은 꼭 돈에 욕심내는 것만 욕심이 아니에요. 자신의 어떤 지위, 위치, 감정, 자존심, 이런 것도 얼마든지 교만, 욕심, 욕망, 불신앙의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치명적인 그런 실패, 고통, 아픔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이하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은 여기는 꼭 돈 물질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명예, 권세, 권력, 자신의 어떤 감정, 욕심, 욕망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여러분, 우리를, 우리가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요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아간적인 요소가 있고 불신앙적인 요소가 있고 교만, 욕심, 이런 것들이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믿음에서 떠나면 찾아오는 불청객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것은 많은 근심입니다. 많은 근심. 우리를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것이 있고 믿음에서 떠나면 많은 근심이 그 자리에 찾아오게 된다. 이것이 우리의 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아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제거해야 된다. 이것 제거해. 여러분, 인간의 마음속에 욕심이 들어오면요, 정말 치명적인 어려움을 당합니다. 옛날에 세 명의 도둑이 있었습니다. 세 명의 도둑. 어느 날 이 세 명의 도둑이 부잣집에 들어가서 황금을 훔쳐나왔습니다. 황금을 훔쳐나왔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훔쳐온 것보다 더 많은 황금을 훔쳐나왔어요. 그날, 그날은 그, 그들의 생각에 정말 수지 맞는 날이었습니다. 횡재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횡재를 했으니까 오늘, 오늘은 우리가 정말 잔뜩 술을 마시고 오늘 저녁은 우리가 즐기자. 그러면서 술을 마시기로 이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나이가 적은, 나이가 적은 도둑이 술을 사러 갔습니다. 술을 사러 가면서 자기가 가장 나이가 적은 도둑이 생각했습니다. 이 웬 횡재야? 저 두 사람만 없으면, 두 사람만 없으면 그 모든 황금은 내 것이 된다. 그러면 나는 일평생 동안 고생하지 않고 이짓하지 않고 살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무슨 뭐 다른 뭐 요즘같이 무슨 뭐 뚜껑이 있는 그런 술이었겠어요. 그 술을 받아오면서 독약을 넣습니다. 독약을 넣어서 그 두 사람을 죽이려고 독약을 넣어서 술을 받아서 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두 사람이 두 사람이 서로 의논했습니다. 서로 협의를 했습니다. 저 술 받으러 간 저놈만 없애면 세 명이 나누는 것보다 두 명이 나누어서 살자. 그래서 두 사람이 서로 합의를 했습니다. 저, 저놈 돌아오면 우리 둘이서 그냥 죽여버리자. 그래서 이 도둑이 술을 사 오면서 독약을 낸 술을 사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오, 오자마자 그 젊은 도둑을 그냥 말없이 죽여버리고, 그리고 이것은 이제 세 명이 안 나누고 두 명이 나누, 나눌 수 있다. 그러면서 좋아하면서 그 술을 마셨습니다. 세 명이 그 자리에서 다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욕심, 욕망이에요. 그 욕심, 욕망, 그 황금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도. 한 사람은 그 저 두 사람만 죽이면, 두 사람만 없애면 다 내 것이 된다. 두 사람은 저 사람, 저놈만 죽이면 두 사람이 나누, 나누면 된다. 그런 생각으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아이예요. 아이. 이거 제거해야 돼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아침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아이가 없는가? 나에게는 아이가 없는가? 이스라엘의 아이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그리고 아간, 교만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이가 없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해서 이것 제거하지 않으면 아이의 치명적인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있는 아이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아이가 무엇입니까? 이것 제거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